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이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좀 굉장히 불안정하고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최근에 가장 미래 산업적으로 좋은 직군 세 가지를 얘기를 했던 걸 본 적이 있어요. 1위가 전기, 2위가 소방, 3위가 사회복지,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. 그 중에 몇 가지들을 제가 직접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사회복지사 자격증과 소방 자격증, 전기 자격증도 따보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<laughs> 전기가 워낙 어려워서 어떻게 될지 잘 몰라서 일단 문과에서 문송합니다 라고 하는 이 문과에서 전기 쪽은 전혀 문외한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은 해볼 겁니다. 노력을 해봐서 이 세 가지 자격증들을 따보고, 그리고 실제로 그곳이 어떤지 그 전문가들을 또 만나보고 얘기도 들어보고 그런 부분들을 좀 직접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하려는 게 지금 사회복지사와 소방안전관리사 1급, 그러니까 사회복지사 2급이고요. 사회복지사는 2급은 학점은행제를 이수해서 학점은행제에서 그 수업을 듣고 그 수업으로 인증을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이수하게 그 학점을 다 받게 되면 사회복지사 2급을 발급해 줍니다. 그래서 사회복지사 2급과 소방안전관리사 1급. 전기는 전기 기능사 시험을 좀 봐야 되는데 문제집을 샀어요. 너무 어렵더라고요. 혹시 도움 주실 수 있는 분 도와주시면 제가 만나러 가겠습니다. 연락 주시면. 그리고 일본어와 중국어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직접 문외한이 직접 해보면서 그 내용들과 그리고 거기서 겪는 어려움, 실제로 그리고 그곳이 어떤지 그런 내용들을 직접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